자, 일단 저희는 여기가 어디죠? 저희 오늘 홍대입니다.
여기 홍대입니다.
저희가 지난번에 굿즈 원정대를 이제 다 모집을 했어요. 같이 함께 참여를 해주실 수...
제가 급여 작업을 하고.
인생은 거절의 연속입니다. 이번 주에는 시장 조사를 와서 어떤 굿즈가 과연 사람들의 마음을 좀 사로잡을 수 있을지를 좀 조사해 보려고 여기를 오고 왔고요. 버터로 가고 있습니다.
재밌을 것 같아요.
재밌을 것 같아요?
네.
네, <laughs> 재밌겠죠?
그럼요.
<laughs> 시간 좀 타이트하게 쓰기 위해서 어떤 굿즈를 찾아야 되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, 첫 번째, 여기 밀리에서만 그리고 여기어때에서만 딱 구할 수 있는, 그리고 받자마자 값어치가 되게 있어 보이는 있어빌리티를 좀 갖고 있는 아이템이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두 번째, 있어빌리티는 있는데 내가 이거를 전시만 할 거 아니잖아요. 우리 호텔, 그쵸?
쓸모가 있어야죠.
효용성이 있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누가 준 건지 모르면 안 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밀리나 여기어때가 준 거라는 게 확실히 아이덴티티가 녹아져 있는 컨셉이 확실한 그런 아이템이었으면 좋겠어요.
좋아요.
일단 너무 저는 사실 이런 아기자기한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.
우와, 향부터 좋은데요?
bath bomb하고 파우더 이런 목욕 제품들이 좀 있어요. 저런 제품도 좋을 것 같고 한번 하나둘씩 살펴볼까요?
좋습니다.
일단 족욕하거나 반신욕할 때 이런 걸 쓰기도 하나 봐요.
여기 딱 써있네요. 여행용 입욕제.
입욕제, 가성비 저런 멘트들이 좀 같이 끌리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우리도 만약에 이제 패키징을 나중에 하게 될 때는 그 컨셉이 잘, 이 제품의 특징이 잘 녹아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또 이쪽으로 가볼까요? 이런 것도 좀 필요하려나? 막 이런 거 써있으면 하실래요?
근데 저는 그 전에 무슨 야외에서 하는 행사에서 이런 식으로 토퍼를 나눠준 적이 있었는데 이벤트 참여하려고 인스타에 올리기는 좋은데 이걸 받았을 때 내가 되게 좋은 걸 받았다라는 느낌을 받지 못했어요.
그럼 패스. 아니 근데 무슨 귀엽다고요?
이거 귀엽다.
<laughs> 원정대
이런 거 굿즈로 받는 거 어때요? 이런 거.
이런 거요?
네. 어때요? 이런 거 받으면?
당근.
당근?
<laughs> 당근.
바로?
다른 데를 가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다른 데를 여기가 조금 이제 여행하면은 딱 생각나는 용품들이 여기 많이 모여 있는 것 같아요. 혹시 뭐 호캉스 갈 때 꼭 가지고 가는 나만의 아이템 있으세요?
저는 마사지 팩?
마사지팩? 응.
아니면은 안대 같은 거 꼭 가져가는 것 같아요.
괜찮다.
저는 잘 때 좀 잘 자려고?
좀 숙면을 좀 도와주는 그런 제품을 따로 챙겨가시나 봐요.
맞습니다.
숙면 여기 보면은 향 제품이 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아까 뭐 안대 갖고 가신다고 하셨잖아요. 저는 향을 좀 좋은 향을 맡으면은 잠이 잘 오는 편이어가지고 이런 데도 한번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제가 어디 책에서 봤나? 어떤 작가분은 여행을 가면은 그때 맡았던 향으로 그 여행을 기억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약간 향 관련된 제품을 굿즈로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것 같아요.
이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.
오.
그리고 효용성. 이걸 들고 다닐 수 있나?
하긴 너무 크면은 불편할 것 같아요.
효용성이 맞아. 여긴 효용성이 좀 없네. 갖고 다니긴 조금 애매하다.
그치, 너무 커.
아, 근데 이러면 아니 이거 너무 <laughs> 아, 약간 조금 내 취향이다.
이민 가는 것도 아니고.
안녕? 안녕? <laughs> 안녕? 이건 좀 딴소리인데 제가 컵들을 되게 좋아해요. <laughs>
오늘 여기서 쇼핑하시는 거 아니죠?
이런 거 요거트볼로 쓰면 되겠다.
우와! 이거 마사지건 아니에요?
근데 너무 좋다. 녹을 것 같아. <laughs> 법카 좀 주세요.
일부러? 그러니까.
우리 이제 조금 당 떨어지는 것 같은데 좀 뭐 좀 <laughs> 먹고 갈래요? <laughs> 아, 셀린 우리 어떡해요? 뭐 생각나는 거 있었어요?
사실 호캉스의 본질은 쉬는 거잖아요.
일상에서 못 쉬니까 호텔이나 아니면 어디 여행이라도 가서 아니면 집에서라도 책을 읽으면서 쉬게 해주자. 그런 아이템과 함께면은 편하게 어디서든지. 다시 가야 되나?
그니까.
혼자 가실래요? <laughs> 우리 이거 없었던 걸로 하고 우리 안 간 척하고.
안 돼. 아니, 잘해준다며. 이거 하기만 하면 된다며.
<laughs> 미안해. 내가 지금 못 하려고 한 거 아니잖아요. 말을 좀 섭섭하게 하시네?
맞아. 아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<laughs> 아닙니다.
<laughs> 적반하장.
아, 너무 잘하시죠?
제 생각에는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이디어가 안 떠오를 때는 다시 그 초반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 같아요.
초심으로.
그렇게 생각했을 때 우리 캐치프레이즈 중에 하나가 이제 시간을 가치 있게 보내는 방법을 알려주는 앱이다. 약간 이렇게 말을 할 때가 있잖아요.
그쵸?
사실 어떻게 보면은 여기어때도 어떤 장소에서 시간을 보내든 그 시간을 굉장히 가치 있게 보내는 거에 그런 행복한 마음 같은 거를 그 장소나 시간을 통해서 주는 곳인 것 같거든요.
그쵸. 맞아요.
그래서 우리랑 공통점으로 보자면 시간을 좀 가치 있게 보내는 앱들 아닌가? 어떨 때 시간을 가치 있게 쓰고 있다고 느껴요?
시간을 가치 있게 쓰는 건 역시 독서 아닙니까? <laughs> 대표님, 이건 얘기 들어야 돼.
여기 보고 말해, 여기 보고 말해.
대표님 보고 계시죠?
<laughs> 얼굴이 빨개지는 걸 보니까 거짓말이군요.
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 몰라.
아무튼 뭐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뭐. 오늘 거의 오늘 정해야 되나? 오늘 아니죠? 좀 근데 우리가 나간다고 해가지고 법카를 갖고 와가지고 지금 커피를 마시고 있으니까 하, 큰일 났다.
오늘은 아니지만, 그러니까.
내 생각에는 여기서 얘기를 해봤자 계속 여기서 빙빙 돌 것 같거든요. 내 생각엔 안 될 것 같고 우리는 여기서 이제 사무실로 돌아가가지고
다른 멤버들이 있으니까?
다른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분들의 의견을 좀 다양하게 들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럼, 맞아. 좋아요.
그럼 일단 이걸 좀 드시고 Cheers.
그래요. 빨리 먹어요. 짠!
짠.